봄을 알리네.
코로나19 때문에 그동안 참 많은 제약이 있었지. 매일 써야 되는 마스크는 답답하고 사람들도 잘 못 만나고 심지어 코로나19 때문에 일자리를 잃은 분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코로나19 때문에 찾아오는 우울증, 코로나 블루를 겪고 있는 분들도 많은데 어쩌면 이겨낼 수 있을지 알아보겠습니다.
예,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김민수 원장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김민수입니다.
예, 코로나 블루라는 그 신조어 이제는 좀 익숙하긴 합니다만 이게 뭐 정신건강, 정신의학과 그 전문의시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말씀을 해주시겠습니까?
네. 아, 네. 코로나 바이러스 19와 이제 우울감을 뜻하는 블루가 합쳐진 코로나 시대에 만들어진 이 새로운 말입니다.
예, 예.
이제 코로나 블루에서 블루가 의미하는 것은 이제 우울감, 우울한 기분을 의미합니다. 사실 코로나 상황은 우리가 살아오던 일상과는 굉장히 다른 이제 일반적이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렇게 길어지리라고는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죠. 네, 이런 시기는 어느 누구의 마음에나 이런 어려움이 생길 수 있는 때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니 그러면 우리가 코로나 블루란 얘기는 많이 했는데 증상은 뭐 어떻습니까?
아, 네, 증상은요. 병 자체에 대한 불안이 있을 수 있고요.
예, 예.
코로나19로 인해서 주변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을까 하는 염려, 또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불편한 시선으로 바라보지 않을까 하는 걱정 등을 포함해서 우울한 기분, 무기력감, 불면, 불안과 같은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예, 예. 예. 실제로 코로나19 발생한 이후에 우울증 환자 많이 늘었다고요?
네, 실제로도 많이 늘어났습니다.
예.
보건복지부하고 한국 트라우마 스트레스 협회에서 시행한 코로나19 국민건강실태조사라는 것이 있는데요.
예, 예.
이를 보면 코로나가 길어지면서 우울과 불안을 느끼는 분들도 예전에 비해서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
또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의 자료에서도 내과나 이비인후과, 소아과를 내원하는 분들은 코로나 시기에 오히려 줄어들었는데요.
음.
아마 철저한 손 씻기나 외부 활동의 제약 때문에 그런 거겠죠. 반면 정신건강의학과를 찾는 사람들은 10% 넘게 늘어났습니다.
예, 예.
네.
아마도 좀 많이 힘들겠죠.
그러니까 예.
예.
네.
예. 아니 근데 이제 지금은 또 이제 오미크론 사실 대유행이다 아닙니까? 이렇게 하고 나면서 이제 코로나 확진자나 완치자들도 많아졌는데 또 이런 분들이 경험하는 어려움도 있지.
네.
예?
아, 네, 맞습니다. 네. 어제까지 우리나라에서만 1,400만 명이 넘게 코로나에 확진되었는데요.
예, 예.
예, 네, 코로나 감염과 회복 이후에도 남아있는 후유증이 새로운 건강의 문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아직 의학적으로 다 밝혀지지 않았지만 이런 것들을 Long COVID 증후군이나 post COVID condition이라고도 하는데요. 코로나에 감염된 이후 회복했지만 목의 통증이나 이물감, 호흡곤란, 또 그에 동반한 기침, 피로함, 가슴 통증 등이 있고요. 냄새와 맛이 이 회복 후에도 돌아오지 않는 분도 계십니다.
예, 예.
예, 정신 건강과 관련해서는 집중력이 떨어지고 기억력도 떨어지고 잠을 못 자고 우울과 불안함을 느끼는 정말 많은 이런 다양한 증상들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런 증상이 2달 이상 지속이 되면 Long COVID 증후군이라고 현재 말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증상들로 인해서 코로나 회복 전담 클리닉을 운영하는 병원들도 많고 찾아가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예, 예.
예.
롱코비드 증후군. 야, 이게 원인이 뭘까요?
네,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를 이겨내기 위해서 이제 우리의 면역 체계가 과도하게 사용되고 지쳐버린 것, 또 코로나 바이러스를 이겨내기 위해서 과도하게 면역 체계가 활성화되다 보면 혼동해서 코로나 바이러스뿐만 아니라 건강한 우리 몸도 공격할 수 있습니다.
예, 예.
이런 것들을 자가 면역 반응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것들로 인해서 뇌부터 여러 신체 장기까지 영향을 받는 것으로 추정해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예.
네, 또 저도 이제 Long COVID 증후군과 같은 증상으로 내원하는 분들이 늘어나서 찾아보았는데요.
예, 예.
예, 현재 미국에서 이런 Long COVID 증후군의 원인을 찾는 연구는 한참 진행 중이었습니다. 거기서 밝혀진 원인은 세 가지였습니다.
예, 예.
첫 번째로는 이제 감염 이후에도 우리 몸에 남아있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다시 활성화되는 것, 또 이제 코로나 감염이 일으키는 염증이 만성화되는 것, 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면역 체계가 코로나 바이러스뿐만 아니라 우리의 몸마저 공격하기 때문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예, 예.
예, 들으면 들을수록 점점 무시무시해지는데 이 롱코비드 증후군하고 이 정신건강도 연관이 있습니까?
아. 예, 예.
네, 연관성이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Long COVID 증후군과 정신건강 사이에 관련된 증상들을 살펴보면요.
예, 예.
3명 중에 1명은 불안장애, 4명 중에 1명은 불면, 5명 중에 1명은 우울증의 양상이 관찰되었다고 합니다.
예.
아마 앞서 말씀드린 이런 복합적인 염증 반응이 우리의 뇌에 영향을 줘서 생긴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예.
네, 이와는 별개로 이제 코로나에 감염되어서 격리되고 치료받는 과정 자체가 트라우마가 되어서 이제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에 어려움을 겪는 분들도 있습니다.
예.
네.
그냥 증상이 가볍게 넘어간 분들도 많겠지만 여전히 후유증을 호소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 코로나 블루를 겪는 분들도 분명히 지금 청취하시는 분들 중에 있을 것 같은데 이 코로나 블루나 롱코비드 뭐 이런 증상을 이겨내려면 어떤 노력이 좀 필요할까요?
네. 만약 이런 증상들이 가볍다면요. 먼저 이 증상을 극복하기 위해서 우리가 하지 말아야 할 것은 음주나 과도한 카페인 섭취입니다.
예, 예.
네, 그리고 우리가 해볼 수 있는 것들은 이제 규칙적인 일상생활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잃어버린 것은 아마 우리가 매일 하던 등하교, 출퇴근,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의 만남 같은 일상입니다.
예, 예.
네.
이 일상을 현재 주어진 조건에서 규칙적으로 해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 하루하루를 보내면서 햇볕을 쬐고 1시간 정도 운동을 하고 식사를 거르지 않고 충분하게 잠을 자는 것, 이런 보통의 일상을 유지하는 것이 우리가 놓치고 있던 중요한 부분일 수 있습니다.
예.
네, 또 좀 제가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현재 그리고 여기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음.
나의 하루하루를 늘 처음 하던 것처럼 내 감각을 집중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네.
이 시간 출근하시는 여러분들이 보는 풍경에서 벚꽃은 어제와 어떻게 다르게 피었는지, 사람들의 옷차림은 어떻게 달라졌는지, 또 내 뺨에 느껴지는 공기의 온도는 어떠한지, 내가 있는 곳에서 현재 감각을 집중하는 것입니다.
음.
이런 연습은 우리 뇌의 변연계가 느끼는 불안과 우울을 전두엽으로 분산시키는 역할을 해줍니다.
예.
네, 또 한 가지 더는 이제 복식 호흡 훈련과 이안 호흡법과 같이 우리의 몸의 긴장을 낮추는 호흡법을 연습하고 적용해보면 큰 도움이 됩니다. 유튜브에 복식 호흡 훈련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보건복지부에서 제작한 가이드 영상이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오.
네. 일상을 유지하고 이제 복식호흡 같은 것을 하면 도움이 된다. 그래서 이제 뭐 극복이 되면 좋겠는데 증상이 심하면 치료를 받아야 된다 아닙니까?
네.
어떤 증상이 나타나면 병원 가야 될까요?
이제 앞서 알려드린 이제 규칙적인 일상생활을 유지하는 거, 또 운동을 하는 것, 현재에 집중하는 것, 음주하지 않는 것, 또 이완훈련 해보는 것 등을 시도해도 우울한 마음과 불안한 마음이 크게 나아지지 않을 때겠죠.
예, 예. 예, 예.
또한 마음이 너무 힘들어서 이러한 것들을 혼자서 시작조차 하기 힘들 때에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네.
예, 예.
예, 지난 3월 28일부터 이제 동네 병원이 자살 위험군 환자를 치료 가능한 곳에 연계하는 이 시범 사업이 부산에서 시작된다 하는데 요 내용 좀 짚어주시지요?
아, 네, 맞습니다. 네. 코로나 이후에 자살 위험금이 이제 예전에 비해서 40%가 늘었고, 현재 우리 국민들 중에서 5명 중 1명이 우울감을 느끼는 것에 비해서 정신 건강에 대한 마음의 문턱은 아직까지 높은 편입니다.
예, 예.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정신건강의학과의 진료를 받는 빈도가 미국, 캐나다, 호주에 비해서 아직 20%가 채 안 되는 상황입니다.
예.
이제 우울증이라고 하는 것은 정서적인 증상뿐만 아니라 피로감, 가슴 두근거림, 식욕 저하, 두통과 같은 이제 다양한 신체 증상이 있다 보니까 우울증을 경험하는 분들이 가까운 소아과, 내과, 이비인후과 같은 동네 병원을 많이 찾고 있습니다.
예.
이제 이러한 분들을 동네 병원에서 정신건강의학과 의원이나 정신건강복지센터로 연계해서 전문가의 도움과 치료를 받을 수 있게 하려는 목적입니다.
예.
이번에 그 제도적인 기반을 마련했다고 볼 수 있고요. 네, 이 시범 사업을 통해서 도움이 필요한 분들이 때를 놓치지 않고 도움을 받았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예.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지금까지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김민수 원장이었습니다.